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보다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근로계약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1회 1일 일정일을 유급휴일로 지정하는 경우 실효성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을 어떻게 규정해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근로계약서에는 근로조건, 즉 근로시간, 휴게시간, 임금 등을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상시근로자 수는 5인 미만의 사업체의 경우 연차휴가를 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로자의 날에는 별도의 유급휴가가 없습니다. 다만 일주일의 소정 근로시간을 개근하는 경우 유급주휴를 부여해야 합니다. 근로계약서상의 임금 계산 방법은 시급X 근로시간이 원칙이며 근로기준법에서는 한 달 기준 주휴 포함 근로시간은 209시간 x 4.34주 208, 31시간 외로 계산합니다. 따라서 사장님의 사업장에서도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일일 실제 근로시간이 8시간이라면 일주일에 6일 근무하는 경우 48시간에 주휴 8시간을 합한 56시간에 해당하는 임금, 즉 56시간 x 4.34주 x 최저시금으로 계산한 금액보다 커야 합니다. 근무시간이 월 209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하는 시간에 대해서는 150%를 가산하여 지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상 근로계약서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